오늘은 대한민국의 미래, 대한민국의 부동산을 좌우하는 출산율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은영 효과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출산율이 앞으로 0.3명까지 깨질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것이 언제까지? 향후 20년 동안은 출산율은 지속적으로 낮아지고 이로 인해서 급기야 큰 문제가 나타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은영 효과에 대해서는 제가 몇 년 전부터 계속 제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청와대 뭐 지금 신문고라든가 이런 거에 제기를 많이 해달라 여러분들에게 많이 부탁을 드렸는데 했는지 안 했는지 효과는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런 부정적인 효과들, 사회 팬덤 인식을 오은영이라는 사람이 만들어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청년은 가난합니다. 네, 여러분들 청년들이 결혼을 하지 않는 이유가 있다고 했죠. 결혼을 왜 기피할까요? 우리나라 청년들은. 그리고 출산을 또 왜 기피할까요? 대부분의 이유는 경제적인 이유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청년들이 혹은 신혼부부들, 결혼을 앞둔 사람들 치고 가난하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청년이 부자인 나라가 없습니다. 청년이 부자면요, 이거 비정상입니다. 그러니까 청년이 가난하다, 신혼부부죠. 신혼부부가 가난한 것은 당연하다는 겁니다. 이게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전 세계 어떤 나라를 가더라도 청년이 부자인 나라는 없습니다. 경제적인 이유를 대는 것은 사실 아주 자그마한 핑계일 뿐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전 세계 모든 국가의 청년들이, 신혼부부들, 결혼을 앞둔 사람들이 다 짊어매고 있는 문제라는 겁니다. 그런데 전 세계 우리 출산율을 보시면은 평균 출산율이 2.4명이에요. 우리나라는 이번에 0.6명대까지 내려갑니다. 자, 전 세계 국가들 중에 출산율이, 합계 출산율이 1명이 안 되는 국가는 대한민국이 유일합니다. 조건은 다 똑같죠. 자, 우리나라가 살기 어렵습니까? 불편합니까? 밤에 돌아다니기 힘들어요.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살기 편한 나라가 없습니다. 경제적인 문제 모든 청년인들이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출산율이 급격하게 폭락을 했냐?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 이유들 중에 보시면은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오은영이라 보고 있습니다. 오은영. 이 사람이 TV에 등장하면서부터 합계 출산율은 폭락을 했다. 폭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 이유가 첫 번째 되겠고, 그래서 이거는 제가 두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이거는 청와대에 여러분들 꼭 이거를 제가 몇 년 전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출산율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두 번째 이유는 뭐죠? 네, 어린이집이죠. 어린이집과 관련된 이제 보육시설.
그리고 돌봄, 어린이집의 돌봄 서비스, 돌봄에 관한 문제들, 이게 지금 제대로 되지 못했다는 겁니다. 사실 가장 쉬운 문제가 있죠. 출산율을 대해서 올릴 수 있는 대한민국이 망하지 않는다. 자, 그것을 만들려면은 출산율을 높여야 되는데 가장 좋은 것이 여성 징집제입니다. 여성 징집. 그런데 이거 정치권에서 안 합니다. 자기 표 떨어지니까. 여성들을 유권자로 보기 때문에 절대 이거 안 합니다. 어차피요. 지금의 출산율로 따지면요. 여성들 지금 전부 다 태어나는 여자아이들은 전부 다 군대 가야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되겠죠. 자, 이 부분은 오은영이라는 사람은 사회의 팬덤이라든가 인식을 만들어버리고 있다는 겁니다. 팬덤을 만드는 건요, 그 국가의 한두 명이 만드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문제, 제가 이거 항상 말씀드렸죠. 이거 청와대 게시판이라든가 여러분들 이거 제기를 많이 해달라. 어린이집, 이거 뭡니까? 간접지원입니다. 간접지원. 간접지원을 절대로 해서 만든다고 했죠. 여러분들 아동수당법에 보시면은 뭐 0세, 지금 또 바뀔 겁니다. 0세까지 1세를 보시면은 100만 원 지원, 뭐 50만 원, 아동수당법이 50만 원 이상으로 바뀌었습니다. 50만 원 상한선에서 지원을 해주고 8세까지 아이 한 명당 10만 원을 아동수당을 줍니다. 어린이집은 어떻게 운영되고 있습니까? 네, 이거를 차감해서 주는 거죠. 뭐 45만 원짜리라면은 5만 원을 45만 원 빼고 5만 원을 주고든가, 나머지는 어떻게 돼? 어린이집에 들어가는 돈은 누가 됩니까? 이거 지원금이기 때문에 정부가 내는 겁니다. 사실은 정부. 이러면 안 됩니다. 이 개판됩니다. 그래서 어린이집들이 문제가 굉장히 많은 이유가 이거고, 자, 이런 불신들이 많이 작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어린이집에 대한 돌봄 서비스에 대한 문제가 확실하게 정리가 되면요, 여성들이 사회 진출하거나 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 부담이 굉장히 줄어듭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집을 살 겁니다. 청년들이라든가 신혼부부가 집을 사는데 어느 미친 사람이 그 현금을 주고 삽니까? 다 대출받지. 대출금도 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부부가 맞벌이를 한다는 가정, 사회에 진출한다는, 여성이 사회에 진출한다는 가정하에 있어서는 아이들의 육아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와 비슷한 국가가 있습니다. 네, 간접 지원으로 정부 지원금을 통해서 어린이집이 유지되는 국가가 북한입니다. 북한은 어린이집이라는 형태로 되지 않고 이게 탁아소입니다. 탁아소. 그래서 북한 같은 경우는 탁아소 플러스 유치원이 있죠. 네, 유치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올라갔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린이집 있죠. 어린이집 있고, 그런데 사실 어린이집은 어떻게 운영돼야 됩니까? 이거는 경쟁체제로 움직여야 됩니다. 경쟁체제 어린이집. 그러니까 부모가 직접 돈을 줘야 돼요. 그러면 뭐죠? 아동수당, 아까도 말씀드렸죠. 아동수당법에 따라서 뭐 아동수당이라든가 아까도 보셨던 0세에서 1세까지 뭐 부모 급여가 있습니다. 100만 원, 50만 원 지급하는 거를 무엇으로 주라는 겁니까? 연금 형태로 주라는 겁니다. 연금, 아동연금 형태로.
아이가 어린이집에 돈, 어른이 아이의 부모가 직접적으로 돈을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린이집 자체가 어떻게 돼? 자유 경쟁 방식으로 돼야 된다는 겁니다. 경쟁 방식. Competition, 경쟁 방식으로 해야지 양질의 서비스가 나오고, 그렇게 돼야지 어떻게 됩니까? 부모가 아이를 맡기고 아이를 육아를 하는데 나중에 마치고 와서 아이들 키우고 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일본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국가들 모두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돈을 주죠, 부모한테. 지원금 형태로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간접 지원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차피 공짜예요. 다 공짜인데 형태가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린이집도 경쟁체제로 가려면은 보조금 형태로 지금 뭐 종교시설이 있을 겁니다. 뭐 교회라든가 뭐 성당 이런데 근처에 이제 주거지 근처에 있는 것들을 보조금 형태로 좀 지원해주고 나머지를 부모가 연금 형태로 받아서 결제를 하는 방식이 가장 현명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청년은 가난해지고 경제적인 문제는 분명히 아닙니다. 이 경제적인 문제는 모든 국가의 청년들이 다 해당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를 핑계대는 것은 맞지가 않다라는 문제고, 그렇다면 어린이집에 대한 문제가 있을 거라고 했죠. 그 다음에 가장 큰 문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예, 오은영이라는 사람입니다. 이거는 제가 수년 전부터 제가 방송한 이후부터 계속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오은영 리포트 결혼지옥이라는 이 영상을 한번 보시면은 결혼지옥입니다. 이거를 봤던 이제 미혼 여성들이 결혼지옥이라는 이 제목과 함께 이 영상을 봤다. 어느 미친년이 결혼할 생각을 합니까? 어느 미친년이. 결혼을 한다는 년이 그 미친년이죠. 그 팬덤을 만든 겁니다. 사회적 인식은 결혼은 굉장히 위험하고 나쁜 것이고 내가 희생을 해야 되고 고생을 한다는 인식을 완전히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게 지금 20대 때부터 20세죠. 그러면 이거 가임기까지 보시면은 40세까지입니다. 그러니까 20년 동안은 이 영상이 오은영이라는 이 프로를 통해서 20년 동안요, 출산율이 다 꼬라박습니다. 이 한 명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한 명 때문에. 이게 굉장히 무섭습니다, 사실은. 자, 그리고 결혼지옥이라는 것도 있고, 여러분들 오은영 씨가 하시는 보시면은 보이지 않는 수갑, 뭐 결혼 생활이라 그러면서, 네, 지금 보시면은 금쪽이, 네, 금쪽 상담소 보시면요, 최악의 상황들만 보는 겁니다. 최악의 상황. 자, 여기서는 아이를 갖고 있는 부모 입장에서는 이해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미혼인 사람들, 미혼 여성의 입장에서 볼 때는 끔찍합니다, 이거. 그러니까 최악의 케이스를 몇 개를 우리가 보시면은 이 사람이 지금 보시면은 소아청년 정신과 전문입니다. 그런 사례들을 가지고 일반화를 시켜버립니다. 일반화.
결혼하면 다 이런 문제들이 생길 거라는 일반화가 계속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미혼 여성들이 보면 끔찍해요. 이런 영상들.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 치고 이런 영상 안 본 사람이 없습니다. 오은영 나온 사람들, 오은영이 나온 프로그램 안 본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결혼한 사람도 후회를 하게 만들고 결혼을 해야 될 사람들도 결혼에 대해서 거부감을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수년 전부터 몇 년 됐습니다. 이거 이 방송을 제발 정지해달라고, 오은영 이 사람은 방송에 출연하지 못하게 해달라고 여러분들에게 간곡하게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 청와대 게시판이라든가 쓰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겁니다. 어린이집도 마찬가지예요. 간접 지원으로 가면 안 됩니다. 어차피 공짜지만 직접 지원으로 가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은영이라는 사람을 어떤 사람인가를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거 뭐 라디오스타에 나왔습니다. 잘 아실 거예요. 원래는 이 사람이 이분이요, 2008년도에 대장암에 걸렸습니다. 네, 대장암에 걸려가지고 시한부를 6개월 정도 받았다고 해요. 이 사람 본인이 했던 말입니다. 제가 잘 모릅니다. 그래서 보니까 지금 뭐 13년째 재발 없이 진행되고 있다. 그 이후로부터 이제 방송에 나오기 시작했던 겁니다. 이 사람은 절대로 방송에 나오는 될 사람 아닙니다. 이 사람은 소아청년 정신과의 부분, 정신과 의사로서는 굉장히 뭐 유명하고 뭐 업적은 모르겠지만 이 사람이 뭐 대한민국에서 상위 클래스 안에 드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으로 인해서 대한민국은 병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그거죠. 팬덤을 형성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을 또 보시면 방송에 나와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죠. 엄청 많이 벌었습니다. 뭐 그래서 이 사람은 에르메스의 거의 뭐 지금 뭐 패션쇼, 포르테 포르타라든가 오티쿠뚜르 이런 데 패션쇼에도 뭐 갈 정도로 매니아입니다. 에르메스의 매니아. 뭐 자기 롤렉스 5천만 원 샀다고 자랑하고 다니고 방송으로 얼마나 큰 후광을 받았습니까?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희생시키면서 이 사람 혼자 돈을 벌고 있는 겁니다. 한 명이 돈을 벌기 위해서 대한민국 전체가 희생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제가 볼 때는 대한민국의 공익적인 어떤 공공성을 위해서라도 제발 좀 안 나와야 돼요. 여러분들 결혼지옥이 뭐예요? 아까도 보셨죠? 방송 제목의 결혼지옥이 뭡니까? 결혼지옥이. 제가요, 이 결혼지옥에 제가 정신과 의사다, 소아청년과 정신과 전문의라 그러면은 결혼지옥이라는 이 프로그램에 100억을 1000억을 줘도 1조를 줘도 이 사람 저는 안 나갑니다. 왜? 대한민국이 나로 인해서 다 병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이 사람은 이 에르메스, 뭐 지금 롤렉스, 논리 뭐 이런 거 지금 참 답답합니다, 진짜. 그 방송 보고 어느 미친년이 결혼합니까? 이 방송을 보고. 이 여자가 나온 방송을 보고. 정신 차려야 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 그래서 오은영 박사의 아까 상담 비용도 나왔죠. 상담 비용은 뭐 보시면 1시간 기준으로 60에 70만 원입니다. 보통 보면은 꾸준히 치료받을 때 이 사람 같은 경우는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를 우리가 치료를 받으면은 뭐 낫는다 이런 얘기도 하고 있는데, 사람이 한두 달 만에 바뀝니까? 아이가 한두 달 만에 바뀌어요? 엄마가 한두 달 만에 바뀝니까? 사람은 안 바뀝니다. 사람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사람은 환경이 바꾸는 게 환경. 이 아이가 환경이 바뀌게 되면요, 또 어떻게 바뀝니다. 친구를 또 만나게 되고, 뭐 또 충격을 받았고, 자기가 또 공부를 해서 뭐 의대 갈 수도 있고, 뭐 변호사가 될 수도 있고 뭐 검사, 판검사가 될 수도 있고요. 사람이 어떻게 바뀝니까? 한두 달 만에. 그래서 꾸준한 치료를 원할 경우 1,000만 원 이상 든다고 하는 후기가 있다 합니다. 떼돈 버는 거야, 떼돈. 대한민국 사람들 다 죽고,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다는 겁니다. 미래는 다 죽어가고. 그래서 이 부분은 부동산에도 엄청난 양극화를 만들 겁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는 지금 11월 3일자죠. 제가 항상 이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여러분들도 많이 협조를 했을 것 같아요. 제 방송을 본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이 지금 공공기관에 있는 사람들도. 오은영 박사 저출산 원인으로 지목된다고 있다고 합니다. 전청조 논란까지 이어지고 있는 구설수에 있다고 하는데, 자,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도 오은영에 대해서는 이제 조금 조심을 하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네, 있죠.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여기 있습니다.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에서 지금 제기가 나왔습니다. 저출산 원인으로 지목된 금쪽이 예능. 채널 A도 이거 정말 반성을 해야 됩니다. SBS도 정말 반성을 해야 되고요. 특히나 오은영 박사는 정말 이 사람은 스스로가 정말 반성을 해야 됩니다. 자기만 몰라요, 자기만. 네, 그렇다. 그래서 이 방송은 이분은 정말 저는 금지를 시키는 것이 맞다라고 보고, 그래서 이 방송을 본 대다수 지금 미혼 여성들은 어떻냐? 응답자 3%만 4%입니다. 결혼 출산에 대해서 필수라 생각한다는 겁니다. 옛날에는요 90%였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90년대에는 80년대 90년대는요 대부분 100% 가까이 결혼과 출산을 했습니다. 100% 가까이. 지금은 4%예요. 자, 이 몫을 지금 최근에 몇 년 동안 급격하게 한 명, 합계 출산율 한 명까지 내려가는데 1등 공신을 한 것이 누구냐? 저는 오은영이라는 사람이라고 보고, 20, 30대 결혼 인식을 보시면은 20대가 더 낫죠. 매스미디어에 지금 굉장히 노출이 많이 된 20, 30, 20대가 30대보다도 더 결혼에 긍정적인 경우가 퍼센테이지가 낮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스미디어 방송이란 부분은 우리 공공성을 갖습니다. 공공성을 갖는 산업들이 있죠. 공공성. 네, 대표적으로 은행 산업들입니다. 그리고 매스미디어 이런 방송과 관련된 산업도 공공성을 갖습니다. 그래서 정부 지분이 은행이라든가 이런 정부 지분을 방송사 이런 거 갖고 있는데, 자, 정말 이 정부 책임도 정말 좀 크다고 봅니다. 이런 사람들을, 네, 이런 오은영이라는 사람을 방송에 내보낸 것도 크다. 그래서 최근에 보시면은 1명이 깨졌습니다. 이것도 급격하게 이유를 만드는 것도 정부는 1명까지를 마지노선으로 봤는데 여기서 반등할 거라고 봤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 오은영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면서 예, 이제는 몇 명까지 내려간다? 0.3명까지도 저는 내려간다 보고 있습니다. 이 0.3명까지 내려가게 되면 어떻게 됐냐? 서울은 강남, 부산은 광안대교 조망권 외에는 전부 다 죽습니다. 20년 후에는. 자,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래서 일본의 사례는 중요합니다. 일본의 사례는 도시마다 출산율이 좀 다르지만 평균적으로 1.4명이죠. 그래서 1.6명에서 뭐 1.8명까지 앞으로는 는다고 하는데 2030년까지는 일본이 1.8명까지 는다고 하는 지금 연구 자료가 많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두 배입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이제 올해 0.6명까지 되고 있으니까 유일하게 전 세계에서 1명이 안 되는 국가고, 그런데 일본의 도시들을 보시면은 거의 3명에 육박하는 도시들이 있습니다. 뭐 2.68명, 뭐 3명, 2.95명. 여기서 가장 큰 저출산 효과가 뭡니까? 네, 보육입니다. 보육. 그 다음에 돌봄이에요. 한마디로 뭡니까? 어린이집이죠. 어린이집. 어린이집 시스템이 잘 됐으면요, 네, 아이를 키우는데 걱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빠, 엄마가 퇴근하고 나서 잘 시스템이 갖춰진 보육, 어린이, 육아시설을 위탁이 된 상태에서 어떻게 돼? 퇴근하고 오면 아이들과 또 자연스럽게 놀고. 그런데 특이한 거 있죠. 전 세계 모든 국가들은 어린이집이 어떤 형태로 운영되고 있습니까? 예, 유료입니다. 유료. 누가 돈을 내죠? 부모가 돈을 냅니다. 근데 부모에서 돈을 내는 돈은 누가 또 지원해 줍니까? 정부가 지원해 줍니다. 정부가 돈을 줍니다. 우리나라는 정부에서 어린이집에 대해서 지금 부모 급여에서 차감해서 주는 방식인데, 전 세계 모든 국가들, 출산율이 높아지고 있는 모든 국가들은 어떻게 돼? 직접 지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돈을 어떻게 직접적으로 부모한테 준다는 거고, 간접 지원은 뭐냐? 정부가 어린이집에게 직접 어린이집에 주는 것을 우리가 간접 지원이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부모급여 그리고 뭐 아동수당 이런 것들을 묶어서 아동연금으로 만들어서 직접 지원 형태로 가야지 어린이집이 양질의 서비스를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직접 지원이 가지는 의미는 뭡니까? Competition, 경쟁체제죠. 경쟁에서 도태된 어린이집들은 불량. 그러니까 정부에서 돈을 받는 어린이집은 이렇게 해나 저렇게 해나 양질의 서비스를 주나 안 주나 똑같다는 겁니다. 돈을 받는 건 똑같아요. 누가 이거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해 주겠습니까? 그러니까 맨날 사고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경쟁체제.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앞으로 경쟁체제를 유지하려면은 종교시설을, 특히 교회 같은 경우는 종교시설을 많이 이용을 해서 어린이집 형태로 일부는 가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저는. 그러니까 종교를 뭐 기독교라든가 뭐 천주교 이런 그 종교시설이 어떤 형태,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대한 어떤 뭐 지금 종교적인 차원도 있겠지만 대한민국에 무너지는 것을 우리가 지금 살린다.
네, 그래서 대한민국의 어떤 발전을 기여한다는 측면에서 종교시설의 일부를 이용해서 어린이집을 만들고, 그리고 개인적인 민간사업자들도 어린이집을 이렇게 경쟁체제로 해서, 그럼 어린이집이 50만 원 받는 집도 있죠. 우리가 보시면은 50만 원 보통 하니까 어린이집, 네, 부모급여 그렇게 보면은 100만 원 하더라도 150만 원 하다 아니면 더 싸더라도 이거를 경쟁체제로 해서 양질의 좀 서비스를 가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저는 세계적인 추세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거, 직접 지원 형태로 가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제안을 해달라 계속 말씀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 저는 어쨌든 지금의 형태로 가게 되면은 대한민국 망합니다. 20년 후에 0.3명까지 갑니다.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기 바라고, 절대로 오은영이라는 사람이 방송에 나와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